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시편 36편 9절 말씀. 놀라우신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아버지를 높여드립니다. 모든 만물 안에 나를 두시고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만이 나의 참신이시며 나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하늘의 것을 꿈꾸며 살게 하소서. 모든 근심과 걱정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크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는 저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십니다. 내가 가진 모든 문제 위에 위대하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오늘도 주관하시니 나는 걱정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리대로 살게 하소서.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빛난 영광을 기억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